그래서 겸손과 교만은 순종과 쾌락하고 비슷해. 순종은 굉장히 하기 힘든 거야. 할 수 없는 걸 하는 게 순종이야. 순교하는 그게 순종이야.
예.
맞아, 맞아.
맞습니다.
어, 아, 나 예수 안 믿어요. 이러면 살 수 있어. 그런데 절대 그 말은 할 수가 없는 거야. 순종하니까. 순종이 그렇게 무서워. 목숨도 내놔야 돼. 정몽주 봐. 아니, 이성계, 응? 한 임금을 섬기지 어떻게 내가 이럴 수 있냐 해가지고 안 가잖아.
네.
그럼 그건 자기가 모시고 있던 그 임금의 절개를 지키는 거야. 그 임금 앞에 순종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습니다.
믿고 따르는 거잖아.
예.
순종인데 순종을 저버려버리면 지 마음대로 쾌락이야. 지 편리한 대로 지 잘 살기 위해서.
예.
조상도 저버리고 스승도 저버리고, 그지?
예.
그 순종이라는 거 하려면은 엄청 힘든 거야. 그래서 지금 기독교나 불교가 왜 없어져 가냐면은 진짜 순종 안 하려고 그래. 어, 그래, 그래.
맞습니다. 예.
순종이 힘드니까.
예.
음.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냐, 뭐 어쩌냐, 순종 안 하려고 그래.
아, 맞습니다.
어, 그냥 게임방 가거나 노는 거는 뭐 순종할 필요 없잖아. 순종은 자기의 교만을 버려야 돼. 겸손해야 돼.
예.
아, 이거 힘든 일이야, 이게.
네.
맞아. 제사 지내는 것보다 더 힘들어, 순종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순종해야 종교를 믿게 되는데 순종하는 자가 그리 많겠나?
없습니다.
요새 젊은 애들 순종 안 한다.
맞습니다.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쾌락을 쫓아가지.
네.
쾌락이 앞에 산더미처럼 쌓여있는데 순종하느라고 주일날, 아, 난 순종해야 돼. 주일날 그 교회 가려니까 너무 놀러 갈 데가 많아요. 빼빼로 데이다 뭐다 하면서 그 순종하러 가니까 순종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 다 버려야 가능한 거야. 힘들지?
예.
그 종교적으로 사람이 벗어나는 거야. 다 종교를 이탈하는 거야.
예.
이런 종교 이탈 시대에 살고 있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순종하는 그런 자들은 옛날에 아버지 말에 아들들은 순종했어. 지금 아버지 말에 애들이 순종하나?
안 합니다.
순종은 힘들다는 거야. <laughs> 대드는 건 쉬워.
네.
그래 안 그래?
예.
음. <laughs> 이런 시대에 교만 안 한 사람이 별로 있을까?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다 교만에 빠져. 그래서 겸손이나 순종은 일반 인간들이 점점 멀리해가는 상품이에요. 이럴 때 순종을 잘하고 겸손하면 더 빛나.
네.
출세하기 쉬워. 면접시험 아주 쉬워요. 아, 남들이 다 교만해져 있을 때인데 순종하는 모습만 보여봐.
<laughs> 그냥 특허 입사해. 좋아 안 좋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그 길로 안 갈 때 오히려 유리한 고지가 있다니까. 맞아 맞아.
맞습니다.
교만을 가지 말고 순종 쪽을 가버리면 더 빛이 나요.
예.
야, 요새 시대에 저런 청년이 있나? 빛나 안 나?
빛납니다. 빛납니다.
빛나는 거지. 그래서 어떤 시대든 기회는 있는 거야. 어이?
네.
남이 다 불만족으로 가고 다 지옥으로 갈 때 자기는 그 남들이 지키기 싫어하는 순종을 택하는 거야. 아, 그러면 그런 출세길이 팍 열려버려. 기본이 돼 있어야 사회가 자, 그 사람한테 기회를 줘.
예.
기본이 돼 있지 않은 사람이 돈만 벌겠다고 뛰어다니면 그 한심한 족속이야. 돈 벌어서 뭐 하겠다는 거야.
맞습니다.
그렇지.
예.
공부를 목적으로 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나중에 사업도 잘할 수 있고 성공할 수도 있고 신뢰할 수가 있어요.
예.
어, 근데 기회주의자는 적당히 해보려고.
예.
순종으로 가려고 하면 그 힘이 들어. 쾌락으로 가기가 쉬워.
네.
아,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어, 순종 쪽으로 가려면 뭐 일요일 날 뭐 어디 가야 되고 뭐, 뭐 부모님한테 깍듯이 또 인사하러 가야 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건 순종이야.
예. 네.
옛날 아버지들은 그걸 잘했어.
예.
요새 학생들이 순종하려고 하나?
안 합니다.
어, 저거 아버지 앞에 가서도 어머니 앞에도 순종을 안 하는데 뭐 대통령 앞에 왕 앞에 가서 순종하나? 안 하지.
안 합니다. 예.
순종이라는 단어는 순할 순자 따를 종자야. 순하게 따르는 건데 요새 사람들은 배타지 그거.
예.
안 따르잖아. 그게 교만이야. 그게 교만.
네.
그래서 순종만큼 여러분 힘들다고 그러는데 그게 쾌락보다 훨씬 힘이 안 돼. 뭔가 앞으로 출세하고 크게 되고 싶으면 쾌락보다 순종을 따라가야 돼.
어, 예.
어머니 말씀 따라가지고 아버지 말씀 명심하고, 어?
네.
그래 안 그래?
네.
종교 불교나 기독교나 종교 지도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항상 순종. 공자 예수 석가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거 얼마나 좋아.
맞습니다. 예.
에?
네.
순종하는 거지.
네.
어떤 특정 종교가 아니라도 그래. 그래서 순종은 쉽지는 않지.
네.
그러나 쾌락으로 가는 거는 쉬워?
네.
그냥 놀러 가자 뭐 이러면 가는 거야.
네.
그렇잖아.
맞습니다.
음. 그래서 빼빼로데이라든지 뭐 할리데이든지 무슨 데이 날, 그날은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나는 그랬어.
예.
어, 숨어가지고. 아, 쟤들이 바다에 미쳐가 돌아다닐 때 나는 공부를 완벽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기회를 가지고. 그러니까 해수욕을 안 가는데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이해가 난 거야.
예, 이해가
어, 남들이 추석이라고 막 놀 때 나는 추석날 단어를 삼백 개를 외워야 되겠다. 그럼 추석날 하루에 삼백 개를 외워. 어, 나는 그렇게 목표를 딱 정해버려.
예.
그럼 그날 잡념이 하나도 없어. 추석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몰라.
어,
어, 그래, 그래.
맞습니다.
근데 애들은 그날을 즐거운 날로 생각하고 있어. 나는 그게 공부하는 날이야. 유일하게.
어, 예, 아, 예.
공장이 노니까. 어, 그래, 안 그래?
예, 맞습니다.
어, 그렇게 휴일 날만 오면 나는 영어 단어 오늘 이번에 몇백 개. <laughs> 이렇게 설정을 해버려.
예,
아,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들어, 힘이 들지. 그게, 그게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세야.
예, 맞습니다.
응?
네,
응. 아, 해외 볼일 보러 가서 국어사전, 영어사전 들고 다닐 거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거지. 저기 살.
예,
준비를 하는 거야. 미래 이 세계에 살아갈 준비를. 그러니까 내 삶이 어떤 삶이야? 아, 내가 화학기호를 외우고 있을 때는 내가 다른 거는 말할 것 없이 암기하지.
예, 네, 맞습니다.
다 적잖아, 다. 음, 얼마나 많은 한문을 내가 암기하고 있고, 얼마나 많은 걸 말 기억하고 있어.
맞습니다.
어? 다 강의. 여자가 시집갈 때 네 가지 순종의 씨가 뭐야? 마음씨, 맵씨, 말씨, 솜씨.
말씨.
그게 여자의 사득이야. 자연의 사득은 뭐야? 자연이 가지고 있는 네 가지.
원형 이정입니다.
원형이정이지.
아, 예,
그 다음에 우리, 우리 민족의 사득. 흉용,
예,
예신이야.
예,
어, 그러니까 우리의 그하고 유교는 다르단 말이야. 인의예지하고.
네, 예, 맞습니다.
그지? 음. 그래서 언제나 파사현정. 아까 내가 적어놨죠. 항상 나쁜 걸 매일같이 파사현정을 해나가야 돼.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